여러분 혹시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 거울을 본 적 있나요? 대부분 그냥 인테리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. 하지만 사실 이 거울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처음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신기해했지만 동시에 불만도 많았습니다. 이유는 바로 속도. 지금처럼 빠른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한층 한층 움직이는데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. 특히 고층 건물이 늘어나던 20세기 초 사람들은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리다며 항의하기 시작했죠. 건물 관리자들과 엔지니어들은 고민에 빠졌습니다. 어떻게 하면 엘리베이터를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을까? 하지만 기술적으로 속도를 개선하는 건 비용이 많이 들었고 당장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였습니다. 그때 누군가 아주 단순한 아이디어를 내놓았습니다. 엘리베이터 안에 거울을 설치해보자. 처음에는 의아했습니다. 거울이 속도를 빠르게 할 리 없으니까요. 하지만 놀랍게도 효과는 즉각 나타났습니다. 사람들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거나 타고 있는 동안 자신의 모습을 보며 옷차림을 정리하거나 머리 모양을 확인했습니다. 심지어 다른 사람과 함께 탈 때는 시선을 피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죠. 그 결과 사람들은 지루하다는 느낌을 덜 받았고 실제로는 같은 시간이 걸리는데도 엘리베이터가 훨씬 빨라졌다고 느끼게 된 겁니다. 이것이 바로 심리학에서 말하는 체감시간 단축 효과입니다. 거울은 단순히 시간을 빨리 가는 것처럼 느끼게 하는 것 외에도 여러 가지 부가적인 효과를 줍니다. 좁은 엘리베이터가 더 넓어 보이는 공간 확장 효과, 휠체어나 유모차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뒤를 확인하기 쉬운 안전 효과, 그리고 낯선 사람과 함께 탈 때 시선을 분산시켜 어색함을 줄여주는 사회적 효과까지. 즉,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이용자들의 경험을 바꾸는 중요한 장치였던 거죠. 우리가 매일 타는 엘리베이터 속 거울. 그 속에는 기술보다 더 강력한 사람의 마음을 읽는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빠르게 만든 것은 기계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심리였던 것이죠. 다음에 엘리베이터 거울을 보게 된다면 단순히 비친 내 모습이 아니라 한 세기 전 사람들이 느꼈던 불만을 해결한 작은 아이디어의 힘을 떠올려 보세요.